저는 이미 다양한 형식과 저장 용량을 갖춘 여러 유형의 에스에스디를 보여주었습니다. 그리고 최고의 M.2 SSD 중 하나인 이 테라바이트의 삼성 구백팔십 프로입니다. 하지만 오늘은 또 다른 아주 좋은 M.2 SSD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하지만 먼저 제가 매주 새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세요. M.2 SSD는 모든 요구사항에 맞는 놀라운 속도와 저장 용량을 갖춘 최신 컴퓨터 성능을 위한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가 되었습니다. 이 M.2 SSD는 이천이백사십이 또는 이천이백팔십 형식의 소형 모듈로 컴퓨터 M.2 PCI Express 인터페이스에 장착됩니다. 그리고 이 속도는 컴퓨터를 사용할 때 생산성을 향상시킵니다. 오백 기가바이트에서 이 테라바이트 사이의 용량을 가질 수 있는 마이크론 이천사백 M.2 SSD는 성능과 효율성 사이의 인상적인 균형을 제공하는 QLC 기술이 적용된 강력한 스토리지 드라이브입니다. 이 M.2 모듈은 길이가 팔십 밀리미터인 이천이백팔십 형식을 갖습니다. pci express 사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면 이론적으로 초당 최대 칠천 메가바이트에 도달할 수 있는 순차 읽기 속도와 초당 최대 오천 메가바이트의 순차 쓰기 속도를 제공합니다. 그러나 최대 속도는 M.2 모듈의 마이크로칩뿐만 아니라 파일 읽기가 순차적인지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이 M.2 SSD의 속도 테스트를 통해 실제 속도를 증명할 것입니다. M.2 SSD를 컴퓨터에 장착하는 것은 매우 간단한 작업입니다. 간단히 컴퓨터를 열고 컴퓨터의 M.2 연결 위치를 찾으십시오. 이 슬롯은 엠 이로 식별되며 M.2 SSD 모듈을 한 위치에만 배치할 수 있습니다. SSD를 컴퓨터의 M.2 연결부에 놓고 나사를 끼워 고정시켜 분리되지 않도록 합니다. 이제 SSD 엠 투가 컴퓨터에 설치되어 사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. 최대한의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기 위해 가장 좋은 조건에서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. 그리고 SSD의 파일을 복사해보면 이 SSD의 순차 읽기 속도가 초당 사천오백사십이 메가바이트로 pci express 사 인터페이스의 최대 가능 속도의 육십오 퍼센트에 불과한 것을 알 수 있지만 초당 사천오백 메가바이트는 매우 높은 속도입니다.
순차 읽기 속도이며 컴퓨터에서 수행해야 하는 모든 작업에 매우 좋은 속도입니다. 순차 쓰기 테스트 결과는 초당 이천육백오십팔 메가바이트였습니다. 최대 속도의 약 오십삼 퍼센트입니다. 예상보다 낮기는 하지만 여전히 컴퓨터에서는 뛰어난 속도입니다. 파일 읽기 초당 사 점 오 기가바이트, 파일 쓰기 초당 이 점 육 기가바이트라는 최상의 조건에서 순차 읽기, 쓰기 테스트를 한 결과다. 그러나 일반적인 컴퓨터 사용 조건에서는 이러한 속도가 느려집니다. 결과는 어떤 컴퓨터에나 매우 좋으며 좋은 컴퓨터를 갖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탁월한 SSD 선택입니다. 하지만 최소 일 테라바이트 이상의 용량을 갖춘 SSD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이제는 매주 새 동영상을 게시하므로 채널을 구독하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작성하세요.